할렐루야. 예, 오늘도 주의 말씀 앞에 나오신 여러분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말씀은 예, 느헤미야 말씀인데요. 예, 느헤미야 이 장 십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 느헤미야 이 장 십일 절에서 이십 절 함께 보겠습니다. 내가 예루살렘에 이르러 머문 지 사흘 만에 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위해 무엇을 할 것인지 내 마음에 주신 것을 내가 아무에게도 말하지 아니하고 밤에 일어나 몇몇 사람과 함께 나갈새 내가 탄 짐승 외에는 다른 짐승이 없더라. 그 밤에 골짜기 문으로 나가서 영종으로 북문에 이르는 동안에 보니 예루살렘 성벽이 다 무너졌고 성문은 불탔더라. 앞으로 나아가 샘문과 왕의 못에 이르러서는 탄 짐승이 지날, 지날 곳이 없는지라. 그 밤에 시내를 따라 올라가서 성벽을 살펴본 후에 돌아와서 골짜기 문으로 들어와, 어, 돌아왔으나 방백들은 내가 어디 갔었으며 무엇을 하였는지 알지 못하였고 나도 그 일을 유다 사람들에게나 제사장들에게나 귀족들에게나 방백들에게나 그 외에 일하는 자들에게 알리지 아니하다가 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당한 곤경은 너희도 보고 있는 바라. 예루살렘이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으니 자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여 다시 수치를 당하지 말자 하고 또 그들에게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신 일과 왕이 내게 이른 말씀을 전하였더니 그들의 말이 일어나 건축하자 하고 모두 힘을 내어 이 선한 일을 하려고 하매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이 이 말을 듣고 우리를 업신여기고 우리를 비웃어 이르되 너희가 하는 일이 무엇이냐? 너희가 왕을 배반하고자 하느냐 하기로 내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를 형통하게 하시리니 그들의, 아, 그의 종들인 우리가 일어나 건축하려니와 오직 너희에게는 예루살렘에서 아무 기업도 없고 권리도 없고 기록되는 바도 없다 하였느니라. 아멘. 아멘. 자, 오늘 읽은 말씀은 느헤미야 이 장 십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인데요. 어, 느헤미야를 우리가 처음부터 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 앞의 내용을 잠깐 좀 살펴보겠습니다. 어, 느헤미야는 어, 이제 역사서 중에 하나인데요. 어, 이 느헤미야가 어, 바로 그 포로 귀환, 세, 삼 차에 걸친 포로 귀환 중에서 세 번째 마지막 삼 차 포로 귀환을 이끌고 온 사람이 바로 느헤미야입니다. 어, 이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예루살렘이 이제 그 바벨론에 함락되면서 어, 유다가 망하잖아요. 그러면서 어, 이제 이 많은 사람들이 바벨론으로 이제 잡혀가게 되고, 어, 유다 땅은 거의 황폐화가 됩니다. 뭐 예루살렘도 성이 다 무너지고 뭐, 어, 그런 가운데 있죠. 어, 그러다가 이제 그, 그 예레미야의 예언대로, 어, 또 하나님께서 칠십 년 만에 어, 포로가 돌아오게 하시죠. 칠십 년, 칠십 년 만에 이제 일 차 포로가 돌아오는데, 그 일 차 포로는 스룹바벨이라고 하는 총독이 이끌고 유다 땅으로 바벨론에서 돌아옵니다. 두 번째는 에스라라고 하는 학사 에스라를 중심으로 해서 이제 이 차 귀환이 이루어지고요. 이 마지막 이 삼 차 귀환이 바로 이 느헤미야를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어, 느헤미야가 이 많은 이제 포로들을 또 이끌고 이 돌아오게 된 배경은, 어, 원래 이 느헤미야가 어, 바벨론에서 왕의 술을 따는 관원, 관원이었, 술을 따라주는 관원이었습니다. 어, 그때 당시 술 따르는 관원은 음, 지금으로 말하자면 이제 왕의 이제 최측근 중에 하나이고요. 어, 뭐 비서실장 뭐 이런 정도로 생각할 수가 있는데, 왜냐하면 어, 이 수, 왕의 술을 관리하는 것은 그, 그 당시에 이제 뭐 왕의 어떤 적들의 위협들이 많았고, 특히 어, 음식이나 술 같은 데 독을 타서 암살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래서 이 술 맡은 관원은 왕이 가장 신뢰하는 그런 사람이 이제 술 맡은 관원이 됩니다. 그리고 가장 측근에 있는 사람이죠. 그런데 이제 이 바벨론의 어떤 특징이 포로들이 이렇게 잡혀왔었어도 그 포로들에 대해서 좀 대우를 잘 해줍니다. 그래서 이 이제 유다 그 포로로 잡혀간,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간 유다들, 유다 백성들을 이제 한 곳에 모아서 모여서 살게 하고, 또 그곳에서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 중에 또 뭐 나름 괜찮은 사람들은 어, 이 중앙에서 발탁해서 교육을 시켜서 어, 또 관리로도 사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 중에 대표적인 사람이 다니엘이죠. 다니엘과 세 친구들. 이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이제 그 일 차, 일 차로 포로로 잡혀갔을 때, 네, 그 일 차 포로로 잡혀갔을 때 거기에 있던 왕족들이었는데, 예, 왕족들이 좀 많이, 왕족들과 귀족들 중심으로 많이 잡아갔죠. 아, 그때 이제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거기에 있었고, 아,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교육을 받고, 어, 그 바벨론에서 아주 고위 관직에 오르죠. 어, 그리고 이제 총, 그 총리의 역할들을, 어, 이, 이 다니엘이 하게 됩니다. 어, 뭐 그런 것과 마찬가지로, 어, 이제 그 바벨론에서는 그런 식민지 백성들을 데리고 와서 거기서 뛰어난 사람들은 어, 관직을 주고 그 어떤 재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었습니다. 이 느헤미야도 이제 바른, 어, 그렇게 발탁된 사람 중에 한 명인데, 어, 아주 왕의 측, 측근인 술 따르는 관원이, 어, 됐던 거죠. 어, 그런데 이제 이, 어, 느헤미야 일 장에 보면, 어, 이 예루살렘을 다녀온, 어, 자기의 동생 하나니라고 하는 사람이 예루살렘을 다녀왔는데, 어, 지금 이제 그 상당히 그 뭐 포로로 잡혀온 지 상당히 많이 지났거든요. 이게 어, 보통 느헤미야가 쓰여진 게 한 비씨 사백이십 년 정도에 쓰여졌다, 보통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어, 오백팔십육 년에 완전히 유다가 망했잖아요. 음, 그리고 포로로 잡혀오는 것은 이미 그 전부터, 어, 이 육백 년 때부터 계속 육백일 년, 육백이 년 이때부터 잡혀왔기 때문에, 어, 상당히 많은 시간이, 백 년이 넘는 시간이 지난 그런 상황입니다. 어, 그러죠. 어, 그런, 예, 그렇죠. 백, 백 년이 아니죠. 백팔십 년도 넘었는데, 백팔십 년 정도 됐네요. 어, 육백 년이라고 생각하면. 예. 어, 어쨌든, 어, 그렇게 많은 시간이 지난, 지났는데, 그러니까 이 바벨론 포로로 생활을 하고 있었던 사람들은 예루살렘에 가볼 기회가 별로 없죠. 그리고 오랜 시간들이 지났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느헤미야의 동생인 하나냐가, 하나니가 예루살렘을 다녀올 기회가 있었는데, 가서 보니까 예루살렘의 사람들이 그 주변에 살기는 살지만 예루살렘 뭐 성전도 완전히, 어, 또 파괴가 됐고, 어, 또 이 성전은 그 당시에 이제 에스라와 뭐 스룹바벨을 통해서 이제 조그맣게 성전이 이제 재건이 됐긴 했습니다. 그런데 성전은 재건이 됐는데 예루살렘 성벽 자체, 무너진 성벽 자체가, 어, 지금 뭐 백 년이 넘도록 복구가 아예 안 되는 거예요. 어, 사실은 그게 쉽진 않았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 어, 한 그 도시의 도시를 주변으로 성을 쌓는다는 것은 엄청난 많은 사람들 인력과, 아, 또 돈이 필요한 그런 큰 공사를 해야 되는데, 완전히 쫄딱 망한 나라에서 어떻게 그 성벽 공사를 할 수가 있겠어요. 또, 어, 특별히 또 그, 그곳을 다스리는 또 왕이 있는 것도 아니고, 예, 그냥 아수르, 아니, 지금 시리아 지역에 다 이 바벨론 안에서 시리아 지역을 담당하는 총독이 하나 있을 뿐이고, 거기까지는 예루살렘까지는 그러한 행정력이 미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하나니가 예루살렘을 다녀와서 보니까 예루살렘 성벽들이 다 훼파되고 무너져 있어서 너무 마음이 아팠다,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그 이야기를 듣고 느헤미야 마음 가운데 아, 그 이 고향에 대한, 예루살렘에 대한 그런 마음이 불타오르기 시작한 거죠. 어, 그래도 느헤미야는 바벨론에 잡혀 포로로 잡혀왔지만 그래도 여기서 나름대로 자리를 잡고, 어, 열심히 또, 또 풍족하게 살고 있는데, 우리의 고향 고, 고국에 있는, 어, 이 예루살렘의 백성들은 이, 그 예루살렘 성조차도 아직까지, 어, 제대로 보수를 못하고 그렇게, 어, 훼파된 상태로 그렇게 머물러 있구나. 너무 마음이 아팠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면서 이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 고민을 하던 차에, 어, 이 왕에게 이제 술을 따르러 나갔는데 그런 고민에 차에 있으니까 얼굴빛이 좋지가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 왕이 물어봅니다. 야, 느헤미야 왜 이렇게 얼굴빛이 좋지 않느냐? 어, 깜짝 놀라서 이야기를 하죠. 어, 근데 이제 이 느헤미야가 얼굴빛이 좋지 않다라고 하는 것은 왕의 입장에서, 특히 이제 술관원의 입장에서 이 상당히 위험한 일입니다. 어, 왜냐하면 이게 술관원, 그러니까 옛날부터 어떤 도, 음식이나 술에 독을 타서 이렇게 암살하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그 술을 맡은 술관원의 얼굴빛이 좀 이상하다 그러면 뭔가 나에게 위협이, 어떤 암살이나 이런 독살이나 이런 위협이 어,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런 또 염려를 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면에 있어서 이제 사실 얼굴을 표정 관리를 잘해야 되는데 어, 이제 표정 관리를 그날따라 못한 거죠. 어. 그런데 이 왕이 그것을 눈치채고 눈치채고 물어봅니다. 왜 오늘, 오늘 얼굴빛이 그렇게 안 좋냐? 그래서 깜짝 놀라서, 아, 다름이 아니라 사실 하나니라고 하는 이제 동생이 고향에 다녀왔는데 그 거기에 예루살렘에 그 성벽들이 다 무너지고 다 훼파된 지 오래됐는데 그 아직도 그렇게 어, 그런 폐허 상태로 있다고 하니 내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 아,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니까 왕이 아, 그 이야기를 듣고 어, 또 어, 마음이 동해서 어, 그러면 내가 뭐 어떻게 해주면 좋겠냐 아, 물어보니까 느헤미야가 그동안 그 고민하면서 기도하면서 생각했던 것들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 나를 이렇게 그곳에 파견을 해주시면 내가 여차저차해서 어, 이렇게 이렇게 재원들을 모아가지고 어, 성벽 건축을 한번 해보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예, 이제 이 아닥사스다 왕이 어, 느헤미야를 총독으로 삼아서 어, 그 예루살렘으로 보내는 거죠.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어, 이 장에 어, 전반부까지 이제 그렇게 왕과 이야기를 나누고, 그리고 어, 많은 그, 그때 당시에 또 함께 돌아갈 사람, 이제 유, 유다로 돌아갈 사람들을 모아서, 에, 지금 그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게 됩니다. 그게 이제 느헤미야를 중심으로 한 삼 차 포로 귀환인 거죠. 예. 그렇게 해서 이제 가서, 어, 오늘 이제 읽은 본문 말씀에 내가 예루살렘에 이르러 머문 지 사흘 만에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 많은 여정들을 거쳐서, 어, 사실은, 어, 바벨론에서부터 그게 이게 티그리스 유프라테스 강 이 그 하류잖아요. 그 하류에서부터 시작해서 이, 이 상류까지 거쳐서 상류, 상류로 가면 이제 하란 땅이 나오고, 그 하란에서 밑으로 내려오면 어, 이제 가나안 땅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렇죠. 팔레스타인이 나오고 유다가 나오는 건데, 그 엄청난 시간이 걸렸을 거예요. 그 많은 사람들이 갈 때. 근데 그러한 과정들은 뭐 전혀 기록은 안 돼 있습니다. 그냥 바로 잘 도착을 해서 예루살렘에 와서 이때부터 이제 성전 건축, 아, 성전 건축, 성벽 건축의 재건 역사를 시작을 하려고 하는 거죠. 근데 이제 먼저 와서 이제 삼 일 동안 머물, 이렇게 머물러 있다가 오늘 보면 삼, 사흘 만에 십이 절에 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위해 무엇을 할 것인지 내 마음에 주신 것을 내가 아무에게도 말하지 아니하고 밤에 일어나 몇몇 사람과 함께 나아갈새 내가 탄 짐승 외에는 다른 짐승이 없더라. 그러니까 사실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은 이 느헤미야가 그냥 새롭게 총독으로 임명돼서 온 사람이다 이렇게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한테도 지금 사실 느헤미야 입장에서는 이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진 것에 너무 마음이 아파가지고 왕의 특명을 받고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기 위해서 온 건데, 거기에 대해서는 그거, 그 유다에 살고 있는 사람들한테 전혀 아직 말을 하지 않은 거죠. 그리고 마음만, 마음속으로만 갖고 있다가 이제 먼저 사전조사를 한번 하러 나갑니다. 그래서 밤중에 몇몇 사람들과 함께 이제 말을 타고 이렇게 나가서 한번 쭉 돌아보는 거예요. 그래서 십삼 절에 보면 그 밤에 골짜기 문으로 나가서 용종으로 북문에 이르는 동안 예루살렘 성벽이 다 무너졌고 성문은 불탔더라. 어, 예루살렘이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뼈, 이런 식으로 뾰족하게 이런 한 뭐 약간 뭐라고 그럴까요? 사다리꼴처럼 내지는 마름모처럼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한쪽은 기드론 골짜기, 또 한쪽은 힌놈의 골짜기 이렇게 만나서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는데요. 예, 지금 이, 어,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이쪽이 이제 힌놈의 골짜기, 이쪽에 곧 기드론 골짜기인데, 어, 지금 이제 느헤미야가 나간 곳이 이제 골짜기 문은 흰, 힌놈의, 힌놈의 골짜기로 나가는 예루살렘 성의 한 중간 정도부터 시작해서 어, 그 문이 있거든요. 예, 골짜기 문으로 나와서 힌놈의 골짜기로 쭉 타고 지금 내려오는 겁니다. 그러면서 어, 이 끝부분에 가면 분문이 있어요. 이 분문이 뭐냐면 아, 모든 인분이, 똥이죠. <laughs> 인분이 나오는 그런 문입니다. 그러니까 이 힌놈의 골짜기는요. 그래서 이 분문이 있고 거기에 모든 쓰레기나 막 이런 것들이 거기에서 어, 막 다 버려지고, 또 옛날에는 그쪽에서 이제 막 우상들이 뭐 막 인신 제사도 드리고 인신 제사도 드리고 막 이런 곳이에요. 그래서 이 죽음의 골짜기라고 보통 이야기를 하고, 어, 이 힌놈, 힌놈의 골짜기, 뭐 게헨나라고 하는, 어, 이게 나중에 이제 어떤 지옥 또는 어, 그런 이 음부 뭐 이런 거에 어떤, 어, 어떤 상징이 되죠. 어, 그래서 이, 그래서 이제 이런, 이런, 이런 게 있는데, 어, 그쪽으로 쭉 타고 내려와서 이렇게 보면, 보는데 성문들, 성문은 다 불탔고 성벽은 다 무너져 있고 이제 그런 참상, 그런 상황들을 보는 거죠. 그리고 이제 다시 끝에까지 왔다가 돌아서 올라가면서, 어, 십사 절 앞으로 나아가 샘문과 왕의 못에 이르러 탄 짐승이 지나갈 곳이 없는지라. 이제 힌놈의 골짜기를 거쳐서 이제 그, 어, 이 기드론 골짜기와 맞, 맞다는 지점이 끝, 끝부분이죠. 이제 기드론 골짜기로 이렇게 올라오는 겁니다. 이렇게 올라올 때 한 중간쯤 가면 이제 샘문이 있어요. 예, 샘문이 있고 왕의 못이 아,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거기서부터는 더 이상 이제 갈 길이 없어요. 그 성벽을 따라서 지금 쭉 오고 있는 건데, 뭐 성벽도 다 무너져 있어서 뭐 성벽이라고 할 것도 없습니다만 성벽이 있던 자리겠죠. 예, 예. 그걸 따라서 이제 올라가는데 더 이상 이제 갈 수가 없어요. 짐승이 타고 지나갈 곳이 없어서 그럼 내려가지고 또 시내를 따라서 이제 이 시내가 바로 기드론 시내입니다. 기드론 시내를 따라 올라가면서 성벽을 살펴본 후에 다시 그 한 바퀴 뺑 돌았겠죠. 예, 골짜기 문으로 들어와서 들어와 돌아왔으나, 그렇죠. 어, 방백들은 내가 어디 갔었으며 무엇을 하였는지 알지 못하였고 나도 그 일을 유다 사람들에게나 제사장들에게 또 귀족들에게나 방백들에게나 그 외에 일하는 자에게 알리지 아니하다가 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당한 곤경은 너희도 보고 있는 바라. 예루살렘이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으니 자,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여 다시 수치를 당하지 말자 하고 또 그들에게 하나님의 선한 솥이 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신 일과 왕이 내게 이런 말씀을 전하였더니 그들의 말이 일어나 건축하자 하고 모두 힘을 내어 이 선한 일을 하려 하매, 이제 그 모든 이 지도자들, 어, 유다에 남아있는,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지도자들을 모아서 자, 그런 이야기를 해요. 한번 쭉 또 살펴보고, 어, 이러한 것들 너희들도 알고 있지 않냐. 모든 성벽들이 다 파해서 무너져 있고, 어, 이런 것들 너희들이 보고 있지 않냐, 알고 있지 않냐. 사실은 어, 내가 어, 바벨론에서 그 이야기를 듣고 음, 왕에게 말을 했더니 왕이 나에게 정권을 줘서 이 예루살렘 성을, 성벽을 재건하도록 그렇게 허락을 해주셨다. 내가 그것을 하러 왔다. 아, 이제 그 이야기하면서 그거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렇게 나를 도와서 이제 이런 일을 하게 하셨는지 이제 설명을 하니까 사람들이 어, 이제 마음이 이제 불타올랐죠. 그래서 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성벽을 건축하도록 하시는구나 하면서 이제 한번 해봅시다. 마음을 모아서 한번 해봅시다 하고 이제 일어나는 겁니다. 이 선한 일을 하려 할 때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이 이 말을 듣고 우리를 업신여기고 비웃어 이르되 너희가 하는 일이 무엇이냐? 너희가 왕을 배반하고자 하느냐 하기로. 근데 꼭 이렇게 뭔가 하나님의 선한 역사를 막 하려고 하면요, 꼭 초를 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 이 사람들은 뭐 유다 사람들도 아니고, 어, 여긴 뭐 호론 사람, 뭐 암몬 사람, 뭐 아라비아 사람, 게셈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이 산발랏과 도비야와 게셈 이 사람들이 어, 지금 이 사마리아 지역에 이미 이제 앗수르, 앗수르에 의해서 어, 먼저 망한 그 사마리아 지역에서 어, 이게 많은 그 사람들이, 민족들이 모여서 그곳에서 어떤 혼혈 민족들이 이루어졌죠. 그곳에 어떤, 어떤 수장급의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유다 사람들이 밑에서 지금 뭐 그런 일을 한다고 하니까, 아, 뭐 지네들이 뭐 무슨 돈이 있고 무슨 능력이 있어서 뭐 그 성벽을 재건해. 야, 그렇게 쉬운 거였으면은 지금 백팔십 년이 지나도록 그 성, 성벽을 건축하지 못하겠냐. 어, 그럼 너, 너네 그 전에는 뭐 할, 할 마음이 없어서 어, 못했냐? 할 마음은 있었지만 능력이 안 되니까 못한 거 아니야 이것들아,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막 비, 비아냥거리는 거죠. 예, 그러면서 어, 그 사기를 떨어뜨리고 뭔가를 할, 해보려고 할 때 그냥 완전히 분위기를 다운시키는 어, 그런 사람들이 또 있습니다. 분명히 있어요. 어, 근데 그러나 그런 것, 그런 것과 상관없이 이제 이십 절에 보면 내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를 형통하게 하시리니 그의 종들인 우리가 일어나 건축하려니와 오직 너희에게는 예루살렘에서 아무 기업도 없고 권리도 없고 기억되는 바도 없다 하였느니라. 예, 그 사람들에게 선포하죠. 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하실 것이다. 너희 우리 아무런 도움 주지 않아도 되고, 우리한테 우리가 하는 일에 너희들 아무 상관없으니까 건드리지 마라. 어, 이야기를 하고, 어, 우리는 이 일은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맡기신 일이니까 우리가 열심히 할 것이다. 이렇게 선포하고 이제 시작을 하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이제 삼 장부터는 예루살렘 성벽을 막 건축하는 내용들이 이제 나오는데요. 어, 이런 모든 것들이 이제 하나님께서 이 느헤미야를 통해서 어떻게 이, 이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고, 어, 또 그런, 음, 많은, 어, 또 외부의 그런 공격들을, 어, 또 뭐 그런, 어, 그런 비판들과 공격들과 이런 것들을 어떻게 그런 가운데서도, 어, 이겨내고 꿋꿋하게 어, 이 일을 역사를 이루어가는가, 어, 이런 것들을, 어, 계속해서 느헤미야에서, 느헤미야에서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아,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생각할 것들은 하나님께서 분명히, 어, 어떤 정한 때에, 어, 놀라운 일들을 우리에게 시킨다는 거죠. 어, 이 느헤미야 같은 경우는, 음, 사실, 어, 뭐, 뭐 대제사장도 아니고 종교 지도자도 아니고, 어, 뭐 또 선지자도 아니고 뭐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냥 일반 평신도예요. 다만 이 성벽을 재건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는 어떤 정치적인 지도자, 행정력을 가지고 있는 지도자였죠. 그러니까 이 느헤미야를 보면 하나님께서 어떤 이 하나님의 일을 이룰 때 어떤 그런 평신도들의 어떤 직업을 가진 평신도들을 또 그 자리에서 어떤 그 할 수 있는 것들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셔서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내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평범한 직장인들도 하나님 나라의 역사에 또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놀랍게 사용이 됩니다. 전혀 나는 뭐 교회와 상관없고 신앙과 상관없는 직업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사용하셔서 그것들을 통하여서 어떻게 하나님께서 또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시고 또 역사할지 몰라요. 우리의 모든 삶이라고 하는 게 직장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은 다 연결되어 있는 거라서 어, 내가 잘하고 있는 것들, 뭐 내가, 내가 가진, 내가 가진 재능, 어, 또는 나의 직장, 어, 내가 평소 하는 것들, 이런 것들이 어떻게든 하나님 앞에서 쓰임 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어, 우리가 이, 이, 이 느헤미야를 생각하면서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들은 어떠한 것들이든지, 어, 뭐 그것이 재능이 됐든 내가 자, 뭐 재산이 됐든, 어, 뭐 어떤 기능이 됐든 또 어떤 직위, 직위가 됐든 직업이 됐든 그 모든 것들을 어, 하나님께서 쓰실 수 있는 도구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늘 내어드리고 하나님 언제든지 사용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하나님 앞에 또 고백하고 드리는 것들이 좀 필요하다는 거죠. 그리하여서 우리 모든 삶에 나에게 주신 모든 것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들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어드리는 면이 필요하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우리 성도들 각장의 직장에서 많은 하는 일들이 있을 텐데요. 예, 그런 평범한 일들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여러 가지 일들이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삶에서 그 모든 여러분들이 하는 일상의 평범한 일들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로 사용되도록 늘 기도하면서 어, 또 그렇게 또 주님께 쓰임받는 기쁨을 누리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